이천십오 년 칠월 삼 일 중국 경찰은 쓰촨 음악학교 교장인 채용보를 연행했습니다. 이 소식이 전해지자 관련된 많은 사람들은 마침내 그가 경찰에 잡혔다고 기뻐했습니다. 그는 친절한 겉모습과 달리 학교를 이용해 수많은 범죄를 저질렀습니다. 권력을 이용해 학생들을 부정입학시키고 뇌물을 받았으며 교내에서 벌어지는 각종 이권에 개입하여 비자금을 만들었습니다. 또한 자신의 욕망을 채우기 위해 대부분의 여교사와 육체적 관계를 맺으며 학교에 자신의 하렘을 만들었습니다. 채용보가 체포된 후 쓰촨의 관련 경찰부서에는 그에 대한 고발 편지가 끊임없이 도착했습니다. 십오 년에 이르는 기간 동안 그는 음악학교라는 자신의 왕국에서 온갖 비리를 저질렀습니다. 과연 채용보는 이 음악학교에 무슨 짓을 저지른 것인가요? 채용보는 원래 대학 졸업 후 쓰촨성의 교육청에서 사회생활을 시작했습니다. 그는 학교 성적은 높지 않았지만 대인관계에서는 천부적인 재능이 있었습니다. 채용보는 특유의 높은 친화력으로 교육청의 고위 관료들과 친분을 쌓았습니다. 그는 일상 업무에서 자신의 능력을 최대한으로 보여줄 수 있는 일을 골라서 했고, 이를 통해 상사들 앞에서 자신을 부각시켰습니다. 채용보는 자신의 이미지와 평판을 열심히 관리하여 빠르게 승진했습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그는 상사들에게 아첨하는 일이 너무 힘들다고 느끼기 시작했고, 더 편안한 근무 환경을 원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자발적으로 고등교육기관으로 전근을 신청했습니다. 이천일 년 그는 교육청 부서장에서 쓰촨 음악학교 부교장으로 자리를 옮겨 학교의 자산과 인프라, 후방 지원 등의 업무를 맡았습니다. 이때부터 채용보는 돈에 대한 자신의 욕망을 전혀 숨기지 않았습니다. 누군가 그에게 일을 부탁하면 그는 대놓고 돈을 요구했습니다. 음악학교에서 공사를 하고 싶어하는 많은 업체가 그에게 뇌물을 제공했습니다. 채용보는 입찰 과정의 뇌물뿐만 아니라 더 많은 것을 원했습니다. 공사가 순조롭게 진행되고 이익이 발생하면 채용보는 그 이익 중 일부를 자신에게 주도록 요구했습니다. 만약 공사업체가 이를 거부하면 그는 다양한 방법으로 그들을 괴롭혔습니다. 또한 그는 자신의 친척들을 학교에 배치해 일자리를 제공하고 그들에게 수익을 얻었습니다. 예를 들어 그의 친척 중 한 명은 교내의 슈퍼마켓을 운영하며 매달 그에게 돈을 상납했습니다. 그는 이런 식으로 자신의 권력을 최대한 이용했습니다. 채용보는 아첨과 뇌물을 이용해서 교육청의 높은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았고 이천오 년에는 드디어 부교장에서 쓰촨 음악학교의 교장으로 승진했습니다. 이제 교내에서 그를 막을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교장이 된 이후 그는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더 많은 기회를 찾았습니다. 쓰촨 음악학교는 예술계 학교로서 외부 학생들이 입학하기 위해서는 학교의 자체 시험을 치러야 했으며 합격증을 받아야만 학교에 입학할 수 있었습니다. 고교 졸업 시험에서 아무리 좋은 성적을 올리더라도 이 합격증이 없으면 쓰촨 음악학교에 입학할 수 없었습니다. 그는 학교에서 가장 큰 영향력을 가진 사람이었고 학생이 입학할 수 있을지 여부는 그의 말 한마디로 결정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입학 과정에서 이득을 취하기 시작했습니다. 매년 많은 합격증이 돈으로 거래되었습니다. 후원금을 내고 합격증을 사기만 하면 고교 졸업 시험 점수가 낮아도 쓰촨 음악학교에 입학할 수 있었습니다. 놀라운 것은 채용보 혼자서 이 일을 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합격증을 자신의 측근들에게 나누어 주었으며 그들 역시 중간에서 수수료를 챙기고 일부는 채용보에게 상납했습니다. 경찰의 조사에 따르면 재무장부에서 후원금으로 들어온 칠천이백만 위안은 어디론가 사라졌습니다. 그 돈이 어디로 갔는지는 많은 사람들이 짐작만 할 따름입니다. 채용보가 탐낸 것은 단지 지위에서 나오는 금전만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학원의 여교사들에게도 눈독을 들였습니다. 이천칠 년 채용보가 처음으로 노린 여교사는 쓰촨 음악학교를 갓 졸업해 스물두 살에 학교에 남아 근무하던 장쇠자오였습니다. 장쇠자오는 젊고 아름다우며 기품이 넘쳐 채용보의 욕망을 자극했습니다. 그는 종종 이를 핑계로 장쇠자오에게 단둘이 만나자고 요구했습니다. 학사 학위만으로 학교에 남아 교수로 일하는 것은 매우 어려운 일이었지만 채용보는 자신이 그녀를 도와줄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장쇠자오는 채용보에게 매우 감사했지만 이어지는 채용보의 말은 그녀를 난처하게 만들었습니다. 채용보는 내가 널 도와줄 수는 있지만 중간에 몇 가지 도움이 필요하다라고 말했습니다. 장쇠자오는 채용보가 돈을 요구하고 있다는 것을 알아챘지만 막 졸업한 그녀에게는 돈이 없었고 부모에게 부탁하기도 어려웠습니다. 고민하던 중 채용보는 또 다른 해결책이 있다고 말하며 내 호텔방에 와서 쉬다 가라고 했습니다. 장쇠자오는 그의 의도를 알아차렸고 결국 고민 끝에 호텔로 가서 채용보와 육체적인 관계를 맺었습니다. 당시 그들과는 약 서른 살의 나이 차이가 있었지만 채용보는 전혀 개의치 않았습니다. 그 후로 장쇠자오는 채용보의 애인이 되었고 채용보는 그녀에게 승진과 급여 인상을 도와주었으며 사치품도 선물했습니다. 장쇠자오는 이에 달콤함을 느끼며 점점 대담해졌고 채용보의 애인이라는 위치를 믿고 학내에서 힘을 휘두르며 많은 부당한 이익을 챙겼습니다. 채용보의 막강한 권력은 일부 여교사들이 그와의 관계를 통해 이익을 얻으려 하게 만들었고 그는 그러한 관계를 즐겼습니다. 그 애인들은 양완친, 페이리, 덩팡리였으며 그들은 쓰촨 음악학교의 삼인방이라고 불렸습니다. 삼인방이라 불린 이들은 자발적으로 그의 애인이 되었고 그와 함께 검은 돈을 벌어들이는 데에 협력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덩팡리라는 여교사는 채용보의 가장 사랑받는 애인이었으며 채용보가 눈독 들인 여교사나 여학생을 그에게 넘겨주기 위해 모든 노력을 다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삼인방은 성악과의 네 명의 여교수를 포섭하여 입시부정과 뇌물수수를 통해 엄청난 돈을 벌어들였습니다. 이들은 내부에서 이미 입학 기준을 정해놓고 쓰촨성의 학생은 십팔만 위안, 외부 지역 학생은 이십오만 위안을 주면 합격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돈만 있으면 어떤 학생이든 입학할 수 있었습니다.
채용보는 점점 더 오만해졌고 교내에서 그에게 접근하지 않는 여교사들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는 그런 여교사들을 벙어리라고 놀렸고 그들이 승진이나 평가에서 좋은 결과를 원하면 다양한 이유로 거절하며 자신과 잠자리를 가져야 가능하다고 암시했습니다. 채용보는 그들에게 질자리를 유지하고 승진하려면 나와 육체적인 관계를 가져야 한다고까지 말했습니다. 이 방법은 효과적이어서 많은 여교사들이 그의 위력에 굴복했습니다. 교내의 여든여덟 명의 여교사 중 여든일곱 명이 그와 육체적 관계를 가졌습니다. 처음에는 학교 옆 호텔에서 여교사들과 비밀 만남을 가졌으나 불편하다고 느낀 채용보는 아예 학교 기숙사 옆에 작은 별장을 지어놓고 홍루라고 불렀습니다. 이곳에서 채용보는 그의 애인들과 비밀스러운 만남을 가졌고 방 안에는 각종 도구와 기구들이 비치되어 있었습니다. 심지어 채용보는 출장을 가거나 회의에 참석할 때도 공개적으로 애인들을 불러 자신의 방에 데리고 다녔습니다. 그의 생활은 마치 작은 왕국을 다스리는 왕처럼 문란하고 방탕했습니다. 이천십삼 년 일월 채용보는 쓰촨성 인민대표회의 위원으로 선출되며 더욱 교만해졌습니다. 여러 차례 교직원 회의에서 너희가 아침에 날 고발하면 오후에 나는 이미 알고 있다. 감히 나를 건드리는 자는 그 가족 모두가 고생할 것이다 라고 공공연히 위협했습니다. 실제로 채용보를 고발했던 교직원들은 그의 보복에 시달렸습니다. 그러나 채용보의 이러한 악행은 작은 사건으로 결국 끝나게 되었습니다. 이천십오 년 유월 삼인방의 한 명인 덩팡리가 뇌물수수 혐의로 조사받았고 이 과정에서 채용보의 부패 행각이 드러났습니다. 이천십오 년 구월 십일일 채용보는 뇌물 혐의로 쓰촨성 인민검찰원에 체포되었습니다. 조사 결과 채용보가 불법적으로 챙긴 돈은 구백십사만 위안과 이만 달러 그리고 삼십 그램의 금괴였습니다. 이천십육 년 이월 이일 청두시 중급인민법원은 채용보에게 십일 년형을 선고했습니다. 그의 세 명의 애인들도 뇌물수수 혐의로 유죄 판결을 받았습니다. 채용보는 자신의 죄를 인정했지만 법정에서 자신이 저지른 일은 불법이 아니라 단순한 비리에 불과하다고 주장하며 항소했으나 법원은 이를 기각했습니다. 채용보의 판결 소식은 전 국민에게 빠르게 퍼졌습니다. 그는 대학 지도자로서 교육에 힘쓰기는커녕 자신의 직위를 이용해 권력과 돈을 추구하며 학교를 자신의 하렘으로 만들어 문란하게 생활했습니다. 이 사건은 많은 사람들에게 충격을 안겨주었으며 현재 그는 감옥에서 죗값을 치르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의 탐욕으로 인해 대학 입학 기회를 억울하게 잃은 학생들은 다시 그 시절로 돌아갈 수 없습니다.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